양력에 대한 이해는 현대 항공과학의 근간을 이루며 비행기가 하늘을 나는 기본 원리를 설명해줍니다. 최근 건물만한 비행기가 뜨는 이유가 양력으로만 설명할 수 없다고 주장하는 과학 프로그램이 등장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과학적 검증을 통해 신중하게 평가받아야 합니다. 보잉 747의 이륙 속도와 양력 계산을 비교함으로써 양력 이론의 정확성과 그 중요성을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보잉 747의 예를 들어 양력 계산을 통해 얻은 이륙 최소 속도는 약 86m/s, 즉 시속 약 310km/h입니다. 이는 공기의 밀도, 날개의 면적, 양력 계수 등을 기반으로 한 이론적 계산으로부터 도출된 값입니다. 실제 비행기의 이륙 속도는 여러 외부 요인에 의해 달라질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론적 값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표준 이륙 속도는 이와 유사하거나 약간 더 높은 범위에 있습니다. 과학적 방법론을 통해 이론과 실제의 차이를 검증하는 것은 과학의 핵심입니다. 양력이 비행기를 하늘에 띄우는 주된 이유라는 사실은 수많은 실험과 실제 비행 데이터를 통해 오랫동안 검증되어 왔습니다. 양력을 부정하는 새로운 이론이 제시되었다면 그 이론 또한 같은 수준의 엄격한 실험과 검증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과학자가 제시한 양력이 아닌 다른 이론이 있다면 그 이론이 기존의 과학적 이해와 어떻게 다르며 어떤 새로운 증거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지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판적 사고를 통해 기존의 지식을 재평가하고 필요한 경우 새로운 이론을 수용하는 것은 과학 발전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보잉 747의 이론적 이륙 속도 계산과 실제 이륙 속도 간의 비교는 양력 이론의 신뢰성을 재확인하는 강력한 사례입니다. 과학적 방법을 통한 체계적인 검증과 비판적 사고를 통해 우리는 더욱 정교하고 정확한 과학적 이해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양력 이론에 대한 새로운 주장을 과학적으로 검토하는 것은 기존 이론의 정확성을 입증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항공과학의 진정한 이해를 도모하고 이론과 실제의 간극을 메울 수 있습니다. 또한 흥미 위주의 과학 토크에 대한 비판적 관점을 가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되새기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